잊을 수 없는 우리의 사랑.
오늘 어, 밭 정리하면서 배추 모종을 심으려고 그랬더니 한참 이제 심을 자리를 마련했는데 와이프가 망가진 거 거기다 심으면 또 내년 봄까지 그냥 가니까 시간 날 때 하나씩이라도 고치라고 그래서 에이, 이왕에 시작한 거 그럼 고칠까 하고서 손을 댔는데 <laughs> 이게 생각보다 일이 엄청 크네요. 이 기존에 있던 흙 없는 데서 만들면 더 오히려 쉬운데 있는 흙을 놔두면서 만들려니까 레벨 잡기도 힘들고 못 치기도 어렵고, 하여튼 오늘은 요 반만 딱 해서 일단 심을 거 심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심다 말고서 갑자기 난리가 났어. 하여튼 꽈리만 예쁘게 잘리고 있습니다. 예, 일단 나중에 오늘 하는 데까지 하고 음, 마무리 영상 만들어 보여드리겠습니다.
잊을 수 없는 우리의 사랑, 이 가슴에 슬픔만 남아 이제 나 당신을 알고
예, 배추 모종을 심습니다. 이 밭을 만들어서 비닐 멀칭을 하고, 어, 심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이건 음, 깊이 넣으면 안 되고 이렇게 콕 찌르고, 그 다음에 모종을 하나 콕 빠서 그냥 그 사이에다 이렇게 살짝 누르지 마시고 구멍을 똥 뚫은 다음에 모종을 하나 이렇게 파서 이렇게 갖다 놓고 그냥 놔두면 됩니다. 눌러서 뿌리를 누르지 마시는 게, 않는 게 더 좋습니다. 음, 이게 뭐 이거 모종삽 손잡이가 딱, 딱 사이즈예요. 이렇게 뽑아서 그대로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. 뽑아서 그대로, 아주 쉽죠. 이 밭을 만들기가 어렵지 심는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. 그래가지고 나중에 물을 주면 됩니다.
이렇게 만들고 갖다가 그냥 살짝 껴줘요. 그 구멍 난 데다가 그냥 이렇게 갖다 이렇게 살짝 넣어주면 됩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, 자, 손잡이로 구멍을 꼭 적당한 깊이 쏙 들어갈 만큼 구멍을 뚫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모종을 꺼내서 이렇게 폭 껴줍니다. 모종을 싹 꺼내서 껴주면 이렇게 쭉 심으면 됩니다.